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정순균입니다. 최근 국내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치료가 시급한 중증 환자가 사백 명대로 늘었습니다. 삼 차 대유행 확산세가 본격화된 지난달 이 일 이후 줄곧 세 자릿 숫자를 이어오다가 불과 한 달 사이에 네 배 넘게 늘어난 것입니다. 여기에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추가로 확인되며 십오 명까지 늘어난 점도 불안 요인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현 상황이 완만한 감소 국면에 들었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하루 신규 확진자는 육백칠십사 명으로 새해 들어 이틀을 제외하고는 모두 천 명 미만으로 집계됐습니다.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가 팔백 명대로 아직 거리두기 완화 기준을 충족시키지는 못했지만은 단계 조정의 핵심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최근 일주일 지역 발생 확진자는 하루 평균 팔백십팔 명으로 어제보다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지난주 감염 재생산 지수가 삼 차 유행 속 처음으로 일 이하를 기록하며 확진자 감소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밝힌 올해 첫 주 감염 재생산 지수는 영 점 구삼에서 일 사이로 일 이하로 떨어지면 감염 규모가 감소하는 것으로 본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새해에도 각국은 여전히 코로나십구와 힘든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변이 바이러스가 처음 확인된 영국은 빠른 전파력에 그야말로 최악의 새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오 일에는 코로나십구 유행 이후 처음으로 하루 신규 확진자가 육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누적 사망자도 칠만 팔천 명을 훌쩍 넘긴 실정입니다. 아, 그동안 누적 확진자 이천이백십삼만 명, 아, 사망자 삼십칠만 명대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는 미국 역시 아, 사태가 심각합니다. 미국 서부에서 가장 큰 도시인 엘에이에서는 십오 분마다 한 명이 사망하고 있으며 십칠 명 중 한 명이 감염된 상태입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은 지난해 미국의 주요 사망 원인을 잠정 집계한 결과 코로나십구가 심장질환과 암에 이어서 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백신 접종을 시작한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지만은 코로나십구의 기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새해 들어 거리두기를 강화하거나 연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신 공급량 부족으로 접종 속도가 확산세를 따라잡지 못한 결과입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학교와 상점 같은 사업체의 문을 닫는 전면 봉쇄를 앞두고 있고, 독일은 거주지 반경 십오 킬로미터 이내에서만 이동토록 했는가 하면은 영국은 봉쇄 정책을 잉글랜드 전역으로 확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는 거리두기가 최선입니다. 우리나라의 확산세가 느리고 완만하지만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도 거리두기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불편과 어려움을 무릅쓰시고 묵묵히 정부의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주시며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계신 우리 모든 강남구민들께 구청장으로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올 한 해에도 나노 우리 서로를 위한 생활 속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강남구 코로나십구 현황과 주요 정책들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강남구에서 어제 오후부터 오늘 천삼에서 천십일 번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우선 천사 번은 앞서 양성 판정을 받은 강남구민 가족으로, 천십일 번은 확진된 강남구민 접촉으로, 천오, 천구 번은 각각 타 지역 확진자 접촉으로, 천칠, 천십 번은 해외 입국 후 검사에서 확진됐고, 천삼만 천육 번은 근육통 등의 증상으로, 천팔 번은 별 증상 없이 확진됐으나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오늘 현재 강남구가 관리하고 있는 자가격리자는 천팔십구 명이며 이 중 해외 입국자는 팔백육 명, 국내 접촉자는 이백팔십삼 명입니다. 강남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 누적 검체검사자는 십오만 삼천오백삼십오 명입니다. 어제 천사백육십육 명의 검사자 중 해외 입국자 예순여섯 명, 국내 거주자는 천사백 명이었습니다.
이어서 코로나십구 관련 사업입니다. 강남구가 겨울철 돌봄교실을 이용하는 아동을 위해 관내 유치원에 방역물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유치원 서른네 개소이며 이번 달 십오일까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구만 육천팔백십 매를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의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조치 개선 방안에 따라 일 점 팔 일부터 모든 실내 체육시설의 운영이 허용됩니다. 돌봄 공백을 고려해 아동 및 학생에 한정해 동시간대 교습 인원 구 인 이하로 운영이 허용되며 강남구는 엄격한 방역수칙 수립과 위반 시 벌칙 강화를 통해 코로나십구 방역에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강남구는 이 차 감염을 우려해 격리자와 떨어져 외부에서 생활하기를 원하시는 격리자 가족을 위해 관내 네 개 호텔을 안심숙소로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상 호텔은 오크우드 프리미어 코엑스 센터와 강남 패밀리 호텔, 인터콘티넨탈 서울 코엑스, 프리마 호텔 등 네 곳이며 최대 칠십 퍼센트의 할인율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류 확인 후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자가 격리자와의 접촉을 철저하게 통제하기 위해 해외에서 가족이 입국하기 하루 전 호텔 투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 서울시가 새해를 맞아 감염병의 실시간 감시와 위험평가, 예측이 가능한 조기 경보 시스템을 구축해 체계적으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 강남구는 지난해 십일월 국내 최초로 큐알코드 하나로 원스톱 감염관리가 가능한 스마트 감염병 관리센터를 오픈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사태 초기부터 조기 발견, 조기 차단의 감염병 대응 원칙에 따라서 선제적 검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강남구의 검체 검사 수가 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우리 강남구의 검체 검사 수가 팔십이 개 서울시 전체 선별진료소 중 가장 많은데도 불구하고 칠 일 기준 검사 건수 대비 확진자를 계산한 양성률은 영 점 육오 퍼센트로 전국 일 점 사육 퍼센트의 절반 미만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구축한 촘촘한 방역체계가 잘 유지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강남구 임시선별검사소 네 곳이 이번 한파 경보로 인해서 주말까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단축 운영됩니다. 반면 강남구 스마트 감염병 관리센터는 기존대로 주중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주말에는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이르면 이달 말부터 전 세계에 공급할 수 있다고 밝힌 가운데 우리 정부도 다음 달 말 본격적으로 시작될 백신 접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오늘부터 추진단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또 올가을 이전에 국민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가 접종을 받아 집단 면역이 가능한 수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도 오늘 국회 긴급 현안 질문에서 오는 십일월 전까지 코로나 집단 면역을 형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그 전까지는 나와 내 가족이 언제든 감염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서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강남구 전 직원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국민의 건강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운 날씨 속에 건강한 주말 맞으십시오. 감사합니다.